편하게 놀러갔던 VRChat에서 불참한다는 소식을 전한 보디가드.
어디 가세요, 어디 가세요? 보디가드님, 보디가드 역할이 지금 갑자기 뻥크가 나가지고.
르샤는 새로운 보디가드를 찾아보지만 매몰차게 거절당하고 마는데 과연 르샤는 보디가드를 찾을 수 있을까?
아, 안 가본 데를 가볼까요? 어, 루프탑이 있네요. 우리 그래도 이왕이면 보디가드 분이 영어를 하실 줄 알면 더 좋잖아요. 일단 외국 분들이 조금 있으실 법한 맵에 들어와 봤는데 근데 보디가드보다 여기 너무 너무 이쁜데요? 어머, 이게 뭐야? 헉, 과자도 있네. 예, 감, 감독님 좀 드셔보세요. 오, 뭔가 여기 누구, 누구 집인지는 모르겠다만 되게 럭셔리하네요. 오, 진짜 되게 리얼, 리얼하게 만드셨다. 전세일려나? 매매일려나? 근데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은데? 어, 어쩌지? 위층도 있네요. 한번 위층 올라가 볼게요. 와! 아, 오늘 좀 비가 오는구나. 아, 너무 예쁘다. 뭔가 이 view를 보면서 콘서트 직전에 어, 마음 수양을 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혹시 제가 꿈이 하나 또 따로 있는데 그 넷플릭스 같은 데 가시면 다큐멘터리 찍잖아요. 근데 성공하기 그 직전부터 찍히거든요. 혹시 그럼 말 나온 김에 살짝 다큐멘터리 식으로, 왜냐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브이콘이 엄청나게 대박을 치면 우리 그냥 넷플릭스 같은 데 팔아도 되잖아요?
그쵸.
그러면은 제가 살짝 여기가 제 집이라 생각하고 콘서트 전날에 리허설이 뭐가 잘 안 된 거예요. 막 삑사리가 났어요. 그래서 엄청나게 속상해 하고 있는 그 모습을 찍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걸 어쩐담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다큐멘터리 찍으러 온 감독인 척 할게요.
네네. 하, 드디어 내일인데.
르샤님, 무슨 일이시죠?
아유, 감독님 왜 웃으세요? <laughs> 왜 웃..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저희 감, 감독님 저기 부끄러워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연, 연기를 해야 돼. 우리 이거 넷플릭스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.
네, 다시 해보겠습니다.
네, 네. <laughs> 한숨 쉬고 있을게요. 하, 비까지 오네. 제 월드 투어 첫날이거든요. 그러니까
내일 몇 분 정도 오신다고 예상하세요?
어, 한 만 명 정도 온다고 들었거든요. 저희 엠씨티에서 가장 큰 콘서트 베뉴여가지고 음, 채워지겠죠?
그쵸, 르샤잖아요.
맞아요. 나는, 난 르샤야.
본인 집도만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?
아, 아, 네네네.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옥상에 올라와 있으니까 옥상부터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은 저 멀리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, 햇살이 좋은 날에는 저, 저 끝에 롯데타워가 보이기도 하거든요. 바로 뒤쪽으로 오시면 제가 정말 정말 아끼는 꽃들로 이렇게 꾸며봤어요. 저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꽃들인데 이 친구들도 언젠가는 다 죽겠죠?
무슨 꽃이에요?
<clears throat> 그, 그 아바타에 나오는 그 꽃들이거든요. 제가 그 감독님이랑 좀 친해가지고 특별하게 부탁을 해가지고 몇 송이를 좀 심어봤어요. 여기는 미니 키친인데 음, 가끔씩 뭐 기분 날 때마다 칵테일 한 잔도 하고 와인 한 잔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희 집에서 가장 스페셜한 부분인데 여기 제 이제 뮤직비디오 완성된 걸 어, 처음으로 모니터하는 공간이거든요.
어, 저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첫 번째 뮤직비디오 곡이 뭐였죠?
제 데뷔곡이요. 제 데뷔곡 완전 애증의 앨범인데요. 음, 준비하는데 거의 오 년이 걸렸었어요. 그래서 어, 항상 제 마음속 깊이 어, 새겨두고 있는 곡인데 음, 사실 저한테는 아픔이 많은 노래라 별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. 네, 그럼
어, 제목이 뭐냐고요, 제목.
구글, 구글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다니까요. 제가 지금 데뷔 십 년 차인데 꼭 데뷔곡을 알려드려야 하나요? 네, 그럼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르샤의 오늘 룸투어 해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이런 곳에서 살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다 포기하지 않고 화이팅 하도록 해요.
르샤님, 저희 보디가드 찾으러 가야 돼요.
네. <laughs> 그러게요. 여기 집이 좋네요. <laughs> 아, 여기 살고 싶다.